네, 저는 지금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이에요. 오늘부터 이제 삼 박 사 일 암스테르담 여행을 할 거고, 어, 튤립하네. 네, 튤립국. 오늘부터 네덜란드 추-, 튤립 축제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 튤립 보려고 예매도 해놨어요. 아니, 공항 안에서 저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네? 일단 저는 공항에서 이제 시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차랑 버스랑 택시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 아니 근데 버스가 기차보다 느린데 더 비싸. 육 유로인가? 육 점 몇 유로였고, 기차는 공항철도는 더 빠른데 사 점 몇 유로거든요. 그래서 기차를 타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이탈리아에서도 보증 안 되는 보증금 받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급이 안 되는 보증금을 받길래, 기차는 또 엔에스라는 얘네 기차 어플이 있거든요. 그거 이용하면 일 유로 싸게 이용할 수가 있어서 저는 어플로 탈 거예요. 어, 여기 트레인 티켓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그냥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 여기가 공항이랑 바로 이렇게 지하철이 이어지네. 엄청 좋다. 나 예매했는데 아직 메일이 안 왔어요. 확정 메일이. 돈은 나갔는데. 저는 저 기차 타고 지금 암스테르담, 여기가 중앙역은 아니고요. 제가 숙소가 좀 외곽이라서 무슨 어쩌고 아레나 같아. 암스테르담 스테이션 비, 비즈마 아레나? 네덜란드어 같아서 내가 몰라. 지금 숙소를 일단 체크인을 할 거고요. 여기가 나 어디야? 아까 컨펌 메일이 안 왔던 게 내가 결제가 안 됐더라고. 근데 다시 예매를 한-, 했는데 다시 사니까 바로 메일 바로 오더라고. 메일이랑 e-티켓이 바로 왔어요. 크다 되게. 아, 역시 자유의 나라. 오자마자 대마 냄새가 반겨주네. 날씨는 아이고 아이고 비가 바로 이렇게 아이고 비 오네요. 일단 오늘은 뭘 해야 될까? 아, 제가 요즘 일하느라고 너무 힘들고 정신이 없고 이래서 사실 네덜란드 여행 오는 것도 날짜도 까먹고 있었어. 어제 급하게 막 교통권 이런 것도 검색해보고 그랬거든요. 원래 내가 이걸 어디 갈지 다 엄청 디테일은 아니지만 큼직하게 계획은 짜고 오는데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튤립 축제는 예전에 예매를 해둔 거고, 그래도 큰 축제라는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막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오늘 계획은 없다. 그냥 숙소 근처에서 밥 먹고 나갈까, 시내로. 점점 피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일단 저는 호스텔 체크인 했고 시내 나가볼까? 오늘 나가야 될 것 같아, 시내로. 왜냐면 내가 내일 되게 피곤할 예정이라서. 이거 아일랜드 비하하는 건 아닌데 <laughs> 아일랜드 있다 보니까 진짜 도시다 여기. 여기가 쇼핑센터인가? 들어가 볼게 한번. 네덜란드 마트 일단은 되게 어둡네. 불 좀 켜지. 일단 빵 두 개 일 점 오 유로. 빵 물가는 뭐 아일랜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대충. 근데 꿀 왜 이렇게 비싸? 아일랜드 일, 일 유로, 이 유로면 먹는다. 근데 여기가 약간 리들 같은 그런 대형마트가 아니라 보니까 좀 작은 마켓 같거든요. 그 아일랜드로 따지면 슈퍼밸류 같은 그런 것 같아서 단순 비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가격을. 과자 이름 하트브레이커야. 두 개 이 점 오 유로. 싸네. 귤. 음, 만다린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삼 유로, 이 점 구구 유로. 음, 비싼 것 같은데 귤은? 지금이 여기가 현지 시간으로는 아직 여섯 시 안 됐거든요? 근데 약간 좀 닫는 분위기야. 여기, 아니 여기가 근데 유럽보다 한국 느낌 나지 않아요? 이런 상점들? 일단 시내 한번 나가볼게요. 시내 쪽 나가봐야 될 것 같아. 지하철이라고 해야 되나? 기차 타고 나왔는데 바로 운하가. 우와, 운하 보러 왔잖아 나 여기. 와, 그래 여기는 좀 유럽 같다 건물들이. 숙소 있는 데는 서울인 줄 알았어요. 음, 역시 대마, 대마 냄새가. 이 나라가 날씨가 좋은 나라긴 한가 봐. 확실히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녀요. 어, 자전거를 많이 타서 자전거 빌려가지고 돌아다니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와, 되게 너, 와, 낭만 넘쳐, 낭만 넘쳐. 여기가 센트럴 중앙역이고, 어, 어딜 가볼까? 와, 아, 자전거 진짜 많이 탄다. 더블린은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이런 이륜 차들이 많이 안 다니거든요. 어, 아씨, 예뻐. 와, 운하가, 어, 너무 예쁘다. 저기 배 타고 저 안에서 뭐 디너 같은 거 먹을 수 있나 봐요. 안에 무슨 사람들 앉아있고 불도 이렇게 켜져 있고.
아, 도시가 예쁘다. 도시가 예뻐, 진짜. 아, 저게 센트럴 중앙역 메인 건물이구나. 나는 또 이상한 사이드로 나왔구나. 오, 저쪽 번화가인가 보다. 아, 여기 사람들은 무단횡단 신호위반 안 하는구나. 더블린은 신호위반이 생활화돼서 지금 습관이 돼가지고 내가 막 다니고 있어요. 오, 저게 그, 우와. 저기 건물들이 문화에 바짝 붙어서 저렇게 돼 있어. 아, 대마 냄새. 이거 대마를 안 해도 양성 나올 것 같아. 냄새 너무나. 또 암스테르담 치즈 유명한, 오, 치즈 가게다. 여기 뭐야? 여기 뭔데 이렇게 줄 서 있냐? 아, 여기가 유명한 프라이 가게인가 보다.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게 암스테르담에서 유명한 감자튀김이래요. 내가 감자국에서 그래도 왔는데 감자튀김 오 유로나 주고 먹어야 되나 저걸? 작은 게 오 점 사오인데 소스 추가하니까 육 점 몇 유로가 되네. Thank you. 이게 스몰이야, 이게 스몰. 왜 이렇게 커? 맛있긴 한데 줄 서서 이 돈 내고 먹을 정도인가 이게? 근데 너무 많다 양이. 아, 얼굴만 해, 얼굴만 해. 엄청 커. 건물도 여기 되게 건물이 크다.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 저것도 교회인가? 예뻐요 전체적으로. 아, 그 감자튀김 다 먹었는데 배가 부르네. 감자튀김으로. <laughs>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 저거 라지 사면 어떻게 다 먹냐 저거. 왜 사람들 다 앉아서 감자튀김 먹고 있어. 근데 전체적으로 상점들 일찍 문 닫나 봐. 이쪽 안쪽에 골목들 상점들 문 거의 다 닫고 있어요 지금. 건물 멋있으니까. 또 왔으니까 하이네켄의 나라잖아요. 맥주를 또 한 잔 해야지 그게 나라에 대한 예의니까 괜찮은 데 있으면 한번 가서 먹어볼게요. 오빠 이거 다 자전거잖아요. 자전거를 안, 아, 채워뒀구나. 난 또 얘네는 자전거는 안 훔쳐가나 했네. 우리나라는 자전거만 훔쳐가고. 아우, 대마 냄새 진짜. 이게 근데 거리가 위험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뭐 깔끔하다? 로마보다 좀 깔끔한 느낌? 얘네 뭐 일 인, 일 인 일 자전거 이런 문화가 있나? 아, 지금 네덜란드에서 또 유명하다는 이 스트로프 와플? 이게 납작해요. 호떡처럼 납작한데 이걸 샀어요. 궁금해서. 근데 이거 하나에 이- 이게 오 유로야. 아, 여기도 물가 사악하네.
맛이 이게 시나몬 맛도 나고 달달한데 모르겠어요. 이거 아는 맛이야. 근데 지금 저거 시위가 가자지구에서 하는 제노사이드 멈추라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팔레스타인 전쟁 그거 시위예요. 음, 사람은 적은데 소리 진짜 크다. 야. 아, 그리고 이거 맛은 맛있어. 바삭한 호떡 맛. 근데 계피향이 더 나고 더 달, 달고. 아, 너무 달다. 근데 나는 이거 반 개밖에 못 먹겠다. 아, 여기 근데 물가 무슨 일이야? 오 유로야 이게 무슨. <laughs> 아까 감자튀김도 육 유로 넘었고. 아, 일단 홍등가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네덜란드가 이 대마랑 성매매가 합법이잖아요? 대마는 충분히 알 것 같고 길거리에서 냄새로. 음, 운하다. 어씨, 예뻐. 어, 예쁘다. 뭐야, 저기서 맥주 마시네. 음, 낭만 있네. 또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파리 표시 보이시죠? 저런 게 대마 들어간 거예요. 곳곳에 이렇게 운하가 나오네, 예쁘게. 여기 왜 사람 많지? 가볼까? 근데 홍등가를 찾으려는데 홍등가가 어딘지 몰라 내가. 야, 근데 여기 여름에 모기 안 생기나? 모기 많을 것 같지 않아요? 운하 때문에? 저기 빨간 불빛이 있는데 저기가, 아, 지금 저기 분홍색 간판에 라이브 포르노 쇼라고 돼 있거든요? 저게 저런 데 가면 진짜 라이브 쇼를 한대요. 아, 여기도 라이브 쇼 하는 곳이구나. 이런데 까사로스? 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보셔도, 저는 뭐 굳이. 어, 어휴. 아, 스트립, 아, 잠깐만. 이거 편집 잘해야겠다. <laughs> 아니, 아, 사진이 너무 적나라해. 아, 저기 성인용품점도 여기 다, 이러, 아이고. 이거 뭐 어떻게, 땅바닥만 찍어야겠는데, 이거? 어, 신기하다. 어, 지금 아니, 지금 카메라 왜 내렸냐면 언니가 창밖에 저기 나와서 영업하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합법이다 보니까 이런 언니들이 이제 정식적인 직업이잖아요, 이것도. 그래가지고 막 노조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Museum? 무슨 museum이야? 무슨 museum인지는 뭐 알 것 같은데. 와, 신기하다 진짜. 우리나라 유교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아니, 홍등가에서 셀카. 아, 그래도 그래도 도시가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아, 도시가 아담한데 예쁘네요, 진짜.
Been here before. I've seen this room and I've walked this floor.
지금 다시 기차 타고 숙소 들어가려고요. 아니, 근데 여기 뭐 저렇게 예쁘냐? 여기가 암스테르담 중앙역, 센트럴역. 일단 내일 제가 튤립 축제를 가야 되기 때문에 리들에서 빵을 좀 사서 내일 아침이랑 점심을 좀 그걸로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축제장에서 뭐 먹으면 맛도 없고 뭐 비싸기만 하고 이러니까. 아, 일단 저는 교통권을 삼 일권을 칠십이 시간 이용하는 삼 일권을 샀고요. 숙소가 멀어가지고 이걸 많이 탈 것 같아가지고 삼 일권이 이십일 유로인가 이십이 유로인가? 지브이비라고 네덜란드 이거 교통권 어플이 있어요. 여기서 그냥 바로 티켓을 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한 날짜가 아니라 활성화시키는 액티브한 날짜로 이제 시간을 계산을 해서 저는 돌아갈 때까지 이걸로 쓸 수가 있어요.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아, 암스테르담 마음에 드네. 그냥 간단하게 큐알 찍고 탈 수 있는 거라 편해요. 더블린은 무조건 입카드로 해야 되는, 기차도 깔끔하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